네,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되어 아, 반갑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시고 먼 길 마다 않고 아, 자리를 빛내주신 회원님과 내빈 여러분들께 먼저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진행을 맡게 된 거사 인사 올립니다. 열정의 계절, 청춘의 계절, 아, 태양의 계절입니다. 나이가 아닌 마음과 연정이 살아 숨쉬는 뉴욕에서 빨랫줄에 옷 널듯이 몸과 마음을 걸쳐놓고 니겔의 향연에 흠뻑 아, 젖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리듬 댄스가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새롭게 도약할 수 있도록 회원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예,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아, 마성의 목소리로 매니아들의 감성과 심금을 울리시는 분이시죠. 아, 음악을 선사하실 전자올겐 황제 이은규 원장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또 저희 추-, 좋은 추억과 추억을 담기 위해 앵글과 한몸이 되어 영상을 촬영하고 계신 니겔의 리더오프이신 모방과 창조님께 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만남은 좋은 인연을 낳고, 좋은 인연은 좋은 결과를 낳고, 좋은 인연을 맺은 사람은 아, 평생 간다고 합니다. 리듬 댄스를 사랑하시는 회원님과 내빈님, 세월은 흐르고 계절은 바뀌어도 더도 덜도 말고 오늘만 갖기를 아, 소망합니다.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노래 가사말이 생각나는군요. 청춘을 돌려다오. 아, 지금까지 피로회복제 박카스 드링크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 제구십사 회 리듬댄스 갤러리 정모를 시작합니다. 이어서 아, 내빈 아, 소개가 있겠습니다. 아, 니겔의 아, 버팀목이 되시는 음과 양으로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시죠. 아, 인사하실 때 많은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멘토이신 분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흑곰님, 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리듬댄스 갤러리를 운영하는데 아, 음으로 양으로 많은 저희들에게 도움을 주고 아, 많은 보이지 않는 데서 숨은 공로자들입니다. 인사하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차려 인사.
예, 이어서 어, 케이크 절단식이 있겠습니다. 자, 촛불 좀 켜세요. 이 촛불의 의미는 아, 여러분들 회원도 하셔서 오늘 리듬짝 갤러리 카페지기신 모방과 창조님께서 여러 회원님들과 내빈님들께 아, 통장으로 저 입금을 시켰었어요. 돈을 입금을 시켰었으니까 아, 오늘 통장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통장의 입금은 아, 행복이라는 아, 통장으로 입금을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촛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 주세요. 예. 부천의 아, 싹사부님 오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사랑나무님 오셨습니다. 실버 아이티브이 엠씨 겸 작가이시죠? 사진호의 리듬댄스 회장님 니콜님 오셨습니다. 아, 통합 리듬짝 서울 지부장 겸 아, 구로 디지털에서 아, 학원을 운영하시는 포동연수원장님 오셨습니다. 에이스님 오셨습니다. 예, 헤라님 오셨습니다. 영등포 까도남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 모닥불 회장 겸 아, 수원 장수학원의 원장이신 이영철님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 대전의 이태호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 유튜브 민성 토크쇼를 운영하고 계시죠? 레전드이신 민성 춤박사님 오셨습니다. 아, 유리 원장님 오셨습니다. 엘케이 리듬댄스 이문 회장님 오셨습니다. 아, 엘케이 리듬댄스 회장님과 아, 동호회 회원님들 오셨습니다. 아, 광양에 유명하시죠? 광양의 김영애 원장님 오셨습니다. 또 광양의 김영애 원장님과 동호회 회원님들 오셨습니다.
인천 뱅뱅학원의 최경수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뱅뱅학원의 부원장님 오셨습니다. 천호동의 설악향기 리듬댄스 설악향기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 어, 설악향기 동호회 회원님들도 같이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멀리 강릉에서 아, 개인 사업을 하시며 원투쓰리 학원을 운영하시는 아, 우광수 사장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대한글로벌 댄스 지도자 연합회 부의장 겸 영등포 연, 연수원장이신 강동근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부원장님도 함께 참석하셨습니다. 아, 잠실에서 잠실모자 학원을 하고 계시는 잠실모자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 잠실모자 동호회 회원님들도 오셨습니다. 아, 영등포에서 어, 성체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라파파 원장님 오셨습니다. 아, 구로에서, 어, 구로에서 운영하고 학원을 운영하시는, 아, 발로만 운영하시는 아, 아, 연수원장님 오셨습니다. 연수원장님. 아, 이것으로서 저는 원장님 소개를 마치고, 아, 이어서, 아, 회원님들 소개는, 아, 모, 니겔의 운영자이신 모범과 창조님을 모시고, 아, 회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나오실 때, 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바쁘신 시간에도 무더운 더위에 아침 일찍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내빈 원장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에, 리듬댄스 갤러리는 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공식적인 모임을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간판을 달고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모든 분이 에, 오셔갖고 시원하고 즐길 수 있는 축제 마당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도로스 방님 오셨습니다. 예. 자, 우리 차정남 씨 오셨습니다. 예, 우리 저, 아, 우보님 오셨습니다. 예. 자, 오월님 오셨습니다. 예, 또 우리 수의사님 오셨습니다.
오래간만에 오셨죠? 에이스님하고 헤라님 오셨습니다. 자, 우리 이롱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저 장영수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과천댁 오셨어요. 예, 그리고 우리 저 물안개님 오셨습니다. 에, 그리고 우리 저 충금님과 빠롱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연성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물망초님 오셨습니다. 우리 오래간만에 오셨죠? 하얀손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저 유람사님 오셨습니다. 또 현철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투깝수님, 뻐꽁, 뻐꽁주님 오셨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키 큰 남자를 제가 찾고 있어요. 예, 지키미님하고 지키미님 투님 오셨습니다. 예, 홍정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저 깜시님 오셨어요. 예, 정아님 오셨습니다. 어우, 죄송해요. 야, 한 삼 년 만에 오셨어요. 죄송합니다. 원년 멤버죠, 우리 리듬키님. 예, 박수로. 자, 우리 정아님 오셨습니다. 예, 제가 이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쪽에 우리, 자, 이제 우리 멘토님들을 생략하고, 자, 우리 저 태민님 오셨습니다. 자, 로도이 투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기장미님 오셨습니다. 예, 대전의 고수 박여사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서여사님 오셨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아, 예, 깜놀님 오셨습니다. 예, 예. 자, 혹시, 아, 그리고 우리 저, 항시 뒤에서 말없이 고생하시는, 도와주시는 게시판지기 상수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항시 뒤에서 또 보조를 해주고 계시는 막대기님 오셨습니다. 자, 저하고 십 년 동안 같이 앵글을 보조를 맞춘 장길수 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제가, 아이고, 예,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수요 모임, 토요 모임 봉사해 주신 이래님 오셨습니다. 자, 제가 혹시나 뒤에 안 보여도 이해를 해 주시고요. 어, 제가, 어, 여러분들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미처 못 부르신 분도 있습니다. 아, 백악관의 강호동님 오셨습니다. 이어서 아, 찬조하신 분들을 명단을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랑개님 찬조하셨습니다. 솔루션님 참, 찬조하셨습니다. 마도로스님 참, 찬조하셨습니다. 광양 김영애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천호동 설악향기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잠실의 잠실모자 원장님 참석, 찬조하셨습니다. 아, 사질모신 리듬댄스 회장 니콜님 찬조하셨습니다. 에이스님 찬조하셨습니다. 아, 통합 리듬짝 서울 지부장 토동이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영등포 까도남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원 장, 수원 장수학원 원, 원장님 이영철 원장님 참석, 찬조하셨습니다. 대전의 이태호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아, 백악관의 강호동 아, 원장님 아, 찬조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이어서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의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꽃 중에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아, 멋들어진 춤사위 유혹에 아, 흠뻑 아, 젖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시연자는
세상에 나 없이도 당신은 사라져요. 원할걸 붙잡지도 못하고 떠나지마 가지마 매달릴걸 후회하는 사랑인데 그럴 수가 있을까. 저기 먼 길 찾아왔다. 돌아서는 이 발길.
에이, 달덩이처럼 나왔다.